안녕하세요. 전라도우회전입니다. 오늘도 반갑고 또 감사합니다. 정말 기쁜 일 꼭 가정에서 또 사회에서 또 직장에서 여러 주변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이 본격적으로 설 끝나면 속도전이 날 것 같습니다. 헌재가 윤 대통령을 가만두지 않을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다음 달 6일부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심리를 오전 10시부터 하루 종일 진행한다고 합니다. 기존 오후 2시에 시작해서 서너 시간가량 진행되던 재판 시간을 대폭 늘려 집중 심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2월에서 3월 안에 심리가 마무리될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헌재는 설 연휴를 제외하고 지난 14일부터 주 2회씩 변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주에도 여러 차례 심리를 여는 데다 변론 시간까지 늘리면 탄핵 심판 선고가 빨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때는 7차례의 심리가 모두 오후 2시에 열렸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에는 오전과 오후 번갈아 총 17차례 변론이 진행됐죠. 한편 법조계에서 헌재가 대통령 사건만 지나치게 너무 빠르게 하는 거 아니냐? 왜 졸속 심리를 하려는 것이냐? 이런 식으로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헌재에서 한덕수 전 권한대행, 최재해 감사원장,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방탄을 위한 무더기 감사 탄핵안 등 총 9건의 탄핵 사건이 전부 허공에 붕 떠버렸습니다. 그러나 윤 대통령 사건을 제외한 나머지 탄핵 사건들은 아직도 정식 변론조차 시작하지 못한 거죠. 왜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심리만 빠르게 진행되는 걸까요? 더불어민주당은 지난달 감사원장을 도대체 왜 탄핵을 했을까요? 선거관리위원회를 조사하니까 탄핵한 거 아닐까요? 아닐까요? 이런 여론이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감사원장 탄핵안을 언제 판결하겠다는 건지 진행은 하고 있는 것인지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에 숙제는 안 하고 뒤에 숙제만 왜 벼락치기로 하는 건지 도무지 헌재의 속마음을 알 길이 없습니다. 정말 정해놓고 진행하는 공산주의적 판사들로 헌재가 채워진 거 아닐까요? 이런 의심을 해볼 수 있는 정황이 아니겠습니까? 헌재는 현재까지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 계엄 당일 CCTV 영상을 심판정에서 재생하고 국회 회의록을 검토하는 등 기초 서면 증거 조사를 끝냈습니다. 또한 23일에는 계엄 선포 준비부터 국무회의, 군 동원 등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윤 대통령 측 신청으로 첫 증인으로 불러 신문하기도 했죠. 다음 달 4일 5회 변론 기일에는 오후 2시 30분부터 90분 간격으로 이진우 전 육군 수도방위사령관, 여인형 전 국군 방첩사령관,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1차장의 증인신문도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국회 측 신청 증인입니다. 2월 말까지 변론을 3차례 더 열면 증인을 10명가량 추가로 신문할 수 있죠. 변론을 마치고 2주간 평의를 거치면 이르면 3월 중순쯤 선고가 가능합니다. 어찌되었든 헌재의 의도는 내란죄 선전선동으로 전광석화처럼 휘몰아치는 정신 못 차리게 그렇게 만들어서 권력 찬탈하겠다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고, 또한 부정선거 문제가 본격적으로 거론되기도 전에 윤 대통령 탄핵 파면을 조속히 마무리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재명에게 시간을 벌어주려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도 안 할 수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헌재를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좌익의 앞잡이들이요, 탄핵 인용이라는 정해진 수순을 밟고 있는 것이 아닌가. 민변 출신 좌익들을 하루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탄핵 심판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엿장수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국회나 검찰이나 공수처나 서부지법이나 헌법재판소 모두가 엿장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국회는 내란죄와 직권남용으로 대통령을 탄핵했다가 헌법재판소 누구와 상의해서 내란죄가 포함되면 오래 걸리니까 내란죄를 중간에 빼버리고, 지들 마음대로 국회 재의결도 생략해버리고, 국힘은 무능하고 손가락만 빨아대고 수사 권한도 없는 공수처가 갑자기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그 난리를 치고, 서부지법 어떤 무식한 판사는 지맘대로 법을 지우개로 지우고 지맘대로 법을 정해 영장을 갑자기 발부해버리고, 검찰총장은 공수처의 불법 수사를 이어받아 고민하는 척 하다가 대통령을 갑자기 구속 기소 때리고, 헌법재판소는 하루면 판결할 수 있는 방통위원장 막무가내 탄핵을 무려 6개월이나 질질 끌다가 마지못해 4대4로 판결했습니다. 국무총리 억지 탄핵은 제목도 안 보고 판결 일정도 없으면서 윤 대통령 탄핵안은 벼락치기듯 하겠다고 엿장수 마음대로 하고 있으니 한 나라에 어찌 엿장수들이 이렇게도 많은지 한탄하기 그지없습니다. 말로는 중립을 외치지만 사실은 기울어진 운동장임을 국민은 다 알고 있습니다. 사법의 정치화가 이미 도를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와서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우리의 미래 세대가 정말 암울할 것입니다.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어찌되었든 문형배와 이미선이 퇴임하는 4월 17일 전에 대통령 탄핵을 완수하려는 저들의 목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개 재판관들 퇴임에 대통령 탄핵을 맞춘다는 건 정말 코미디 중 코미디입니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내란이고 헌정문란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